이번 시간에는 아주 쉬운 당기는 견인줄 매듭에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견인줄 매듭법입니다. 로프를 지지대에 넣었습니다. 한번 두 번째 회전은 이 앞으로 나가게 합니다. 앞으로 앞으로 나가게 해서 자투리 남은 로프를 반으로 접어서 안에 안쪽에 넣어줍니다. 원고리 안에 그래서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방법이 아주 간단하죠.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원지지대에 고리에 넣고 한번 회전을 했죠. 또 한번 감아줍니다. 감아줄 때는 이 바깥으로 감는 것이 아니고 안쪽으로 감아줍니다. 주고 반으로 접어서 고리 속으로 넣어주면, 넣어주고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